아, 김현지다, 김현지.
아, 수상해. 아, 왜 이렇게 수상하세요?
<laughs> 김현지다, 김현지.
저 진짜 수상한 그 자체인데. 앉을 데가 없는데.
너의 키를 고려하지 않고 내가 이런 의자를 잡아라.
마스크를 쓰지 않으려서.
쓰나 마나 똑같아.
야, 그래도
그 기분만 좋아지는 거야, 지금 마스크를 쓰는 거는.
<laughs>
딱히 효과 없어.
그래도 어느 정도 막아주지 않을까?
그 기분 탓이야.
KF94인데?
어차피 미세먼지는 폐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. <laughs>
네.
담배 피면 돼. 필터 있거든.
아, 갑자기 신빙성이 확 떨어졌어. <laughs> 약간 믿을 뻔했는데 이거 아닌 것 같아.
이걸 믿네. <laughs> 그러니까 이쪽까지 와본 적이 없어.
두 명이요. 현기증 나요.
너 나와도 돼?
응.
어, 뭐야? 이상하다.
내 품으로 꺼져.
<laughs> 아, 내 품에도 오면 좋겠다. <laughs> 근데 여기서 5분 스파게티 안 먹는 사람 바보임.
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나와?
어, 나옵니다! 하고 나와, 그럼?
보통 엥 이러고 나오는데.
<laughs> 아, 그런가?
오! 오, 찍었어.
카메라? <laughs> 뭐 하트를 그려달라니까 이상한 걸 그려.
아, 내가 그리기 전에 말했어야지.
사인해주세요.
To 지수 없어.
아, 에?
<laughs> 넌 내 거야.
씨발, 다른 사람의 여자가 지금 거짓 플러팅하네.
<laughs> 뭐래?
아, 죄송합니다. 나가세요. <laughs> 아, 추워.
안 하죠?
아, 싫어. 어? 아빠!
Jesus Christ.
<laughs> 왜 울어, 왜? <laughs> 현지야, 우리 다정한 그림자 연출하자. 아, 짜증나.
다죠?
해시태그 현지가 사줌. 해시태그 현지. 해시태그 현지짱.
아니요.
이 장면은 동영상으로 남겨야 돼. <laughs> 자랑할 거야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예.
어, 나야. 나라고.
<laughs> 고마워.
손톱에 꽃.
에?
손톱에 꽃.
꽃이 위에 손톱. 응? 자기가 먼저 말해놓고.
내 장군이.
장군이. 네 장군이.
내 장군이.
아, 횡하다.
늠름하지? 늠름하거든?
횡하다, 횡해. 와, 나는 잘 나온다. <laughs>
후한톤 어떻게 지워?
어?
후한톤 어떻게 X해?
아니, 그거 다시 눌러서 넘겨. 아휴, 아이폰 처음 쓰시나 봐요.
어떻게 해요? 알려줘. 안 보여.
여기 이거 밑에 네모 눌러서.
사생활이라. 내가 폰맹이라서.
오, 화난 야생동물입니다. 워. 워.
빨리 안 내려와?
<laughs> 워. 시간을 두고 천천히 다가가야 합니다. 워. 아, 등을 보이면 안 돼.
아니. <laughs> 약간 보이고 있었는데.
<laughs> 넌 두 번이나 죽었어. <laughs> 아니, 참아서. 아, 그냥 찍어드려요? <laughs> 동영상이지롱. 어머. <laughs> 와. 장기 관리비 미납자. A동 씨 도.
김씨, 왜 그러셨어?
와. 포스트카드 라이브러리. 아씨. 흔들 것도 없는데.
내 근육질 엉덩이 보고 지금 뭐라고 했어?
빈약하다. <laughs> 아, 짜증나.
이 배부르다고 쌍질을
아, 다섯 번도 더 먹을 수.
먹을 수 있겠지. 이제 위로 나오겠지.
아, 토할 것 같아.
<laughs> 와, 정말. 말렸어야 됐어. 애초에 처음부터 가져올 때부터 옆에 있으면서 양을 조절해야 됐어. 아씨, 아는데 왜 소리 지르게 돼? 이러고.
그리고 어제 라라강 간 거 하나도 안 찍었지. <laughs> 사진으로 넣으면 돼.
아하.
보는 사람 니밖에 없어. 너 어제 잠들고 나 새벽에 또 자괴감 타임 빠졌었잖아.
폭스.
<laughs> 그래서 그거 있었잖아. 나 또 스토리에다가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어.
사는 게 진짜 너무 개 같아.
그거 나상현 그거 올렸잖아.
난 아무것도 못해.
아.
난 더 이상 살아갈 힘이 없어.
<laughs> 해시태그 me now 이래가지고.
야, 수박 저쪽이잖아. 어디가?
뭐라도 있을까 해서.
없어. 그냥 스벅을 가. 보인다.
근데 지금 열었을까?
근데 버거를 안 먹으면 다른 걸 못 먹게 하는 거 아니야?
내가 먹을게.
근데 closed야.
아, 팔을
아, 그러면은 <laughs> 반대쪽
왜 이렇게 주무르는 거야? 너 때문에 왼쪽 팔만 얇아지겠어.
내놔.
왼쪽 팔만 지금 경락당하고 있다고.
별로 세게 안 만졌는데?
따라하지 마.
따라하지 마.
아, 아니야. 오픈이다. 아니네. 그냥 까먹고 안 하고 가시네.
<laughs> 그냥.
<laughs> 이거 네가 사주겠다는 말을 다시 해.
자본주의. 네가 사주겠다.
<laughs> 내가 <laughs> 아, 성질나.
<laughs> 나 사줄게.
우와. 안녕하세요.
개웃겨.
나 여기서 맨날 친구 기다렸는데.
이게 바로 나야.
직장인이야. <laughs>
김현지야. <laughs>
역시 백수는 직장인이랑 놀아야 되나 봐. 야, 너 머리끈 너무 귀엽다. <laughs>
여기 더 먹을래?
아, 저기서 주문하는 게 아니야?
어, 사이레노도.
아니야, 알았어.
집 옷 쇼핑 하는데
<laughs> 지금 완전 물고기 됐어. 와, 씨.
쇼핑하는데 비싼 옷 너무 많다.
아, 진짜 비쌌어. 뭘 살 수가 없었어. 내 머릿속 아직 적정 물가는 티셔츠 3만 원,
3만 원도 비싸다.
후드티 6만 원 넘어가면은 좀 꺼려져. 그리고 티셔츠 4만 원? 그 티셔츠도 3만 원 솔직히.
티셔츠 3만 원. 내 기준 물가. 티셔츠 3만 원, 후드티 5만 원, 뭐 외투 7만 원, 바지도 5만 원.
바지 3만 원. 근데 지금 내 바지 5만 9천 원, 내 티셔츠 5만 9천 원.
나는 싸. 나 지금 완전 저렴이야. 이거
<laughs> 짜증나네. <laughs> 맛있겠다, 맛있겠다, 맛있겠다. 맛있겠다, 맛있겠다. 키티. 아, 케이크네? 우리 케이크 먹을까? <laughs>
아니?
아줌마만 믿어.
나 코스터 좋아해.
아줌마만 믿어.
아줌마 코스터 좋아해. 노력해줘.
노력 많이 하시면 2년 정도 기다려봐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!
아이고.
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거예요?
그럼요.
아줌마.
야, 케이크. 나는 케이크 해줘.
아줌마가 해줄게, 기다려.
왜 아줌마예요?
진짜.
나를 위해 열심히 위빙을 하는 그녀.
망했어.
사랑스러운 그녀.
어머. 어머.
엄매, 엄매.
시간 있으세요?
알아서 뭐 하시게요?
아꼈어. <laughs> 아껴 쓰세요.
오씨.
시간 있으면 아꼈어. 시간 아껴 쓰라고.
이 알바야?